안녕하세요, 곰인입니다. 이 시간에는 엑소 굿즈기 찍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제가 wrapping지를 보자마자 알았는데 이거 제가 진짜 2월달에 구매한, 아니, 2월달에 구매해서 이분이 보내주신 거거든요. 그때 구매를 했어요. 거의 세 달 전인데 이제서야 도착하네요. 이게 제가 그게 뭐라 그래야 되지? 분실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근데 이렇게 도착해서 되게 놀랐고요. 이거는 우체통 배송이라서 우표가 없어서 그냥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라도 와서 다행이네요. 못 살릴 것 같아요. 이것도 제가 그냥 램봉을 구매를 한 거라서 구성도 아무것도 모르고 요새 우편물이 많이 오는 것 같네요. 못 살려서 미안하지만. 근데 <laughs> 미니 판스고요. 와우. 한 도안을 되게 많이 넣어주셨는데요. 이 도안 이만큼? 아, 아니 더 있네. 아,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.
거의 대량양도 수준으로 왔네요. 네, 이 도안이 이만큼이 왔고 이 도안이 이만큼이 왔습니다. 이게 제가 그 판매계 분들이 뭐 다 같이 있던 오픈 채팅방에 어떤 분이 들어오셔서 굿즈 100장에 뭐 2,500원에 판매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. 500원 덤처리 부탁드리고, 근데 500원 덤처리는 안 보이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미니 판스로 해주셨네요. 여러 도안으로 이렇게 퀄 좋은 걸로 넣어준다고 하셨는데 딱 두 도안으로 넣어주셨네요. <laughs> 이거는 제가 이번 곧 올라갈 판매 영상 때 같이 넣어서 싸게 판매를 하던지 해야겠네요. <laughs> 그럼 이상으로 엑소 굿즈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